네, 안녕하세요. 시바이누 홀더 여러분들. 오늘은 군더더기 싹 빼고 시바이누 코인의 이 목표값만 제대로 짚고 가겠습니다. 자, 지금 시바이누의 흐름 보시게 되시면 아직까지는 명확하게 하락 추세를 벗어났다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다만 제 개인적인 관점에서는 다음 한 번의 움직임은 하방보다는 이 상방 가능성이 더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 이유가 뭐냐면은 지금 시바이누의 이 lockup 해제 일정이 예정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이 lockup이 정확히 뭔지 헷갈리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아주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이렇습니다. 이제 이 lockup이라는 건요, 프로젝트 초기에 물량을 받은 VC, 재단, 그리고 재단에 속한 개발자, 그리고 이른바 세력들의 토큰을 일정 기간 동안 팔지를 못하게 묶어두는 제도입니다. 왜 이런 걸 하느냐? 이유는 단순합니다. 상장하자마자 이 물량이 한꺼번에 시장에 풀리면 가격은 바로 무너질 수밖에 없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 lockup 해제라는 것은 이제 그 묶여있던 기간이 끝나면서 고래나 세력들이 매도를 통해 이 수익을 실현할 수 있는 시점이 왔다라는 의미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이 재단과 세력들이 원하는 매도 가격은 따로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 사람들 절대 지금과 같은 저가 구간에서 물량 던지를 않습니다. 오히려 가격을 계속해서 끌어올리면서 한번 크게 상승을 만들어내는 경우가 굉장히 많고, 그 타이밍이 언제냐라고 하면은 바로 대부분 lockup 해제 이 직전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lockup 해제가 시작이 되면은 그동안 끌어올렸던 가격 위에서 보유 물량을 쏟아내면서 가격 조정이나 하락이 나오는 경우가 많죠. 자, 그래서 일반적으로 보면 lockup 기간 동안에는 이 재단과 세력이 가격을 크게 띄우는 흐름이 자주 나옵니다. 자, 이 구간에서는 정말로 말 그대로 큰 상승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보수적으로 잡아도 최소 100%에서 이제 상황에 따라서는 뭐 1000% 이상까지도 급등이 나올 수 있는 굉장히 강한 기회 구간이라고 볼 수가 있는 자리입니다. 자, 예를 들어 최근에 골렘의 경우 역시 암호화폐 장세가 굉장히 안 좋음에도 불구하고 11월 저점부터 최근의 고점까지 주가가 150% 넘게 상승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때 당시 제가 이 골렘이라는 종목을 매수가 230원 이하, 목표가는 500원 이상으로 이제 100% 이상 수익률 예상하면서 추천을 도와드렸습니다. 이제 당시 lockup 일정에 따른 유동성 증가로 주가 상승 나올 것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실제로 예상 수익률 그 이상을 달성하는 데 성공을 했고요. 자, 이제 중요한 거는 제가 이렇게 뭐 수익을 내드렸다, 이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자, 여러분 이 기사를 한번 보세요. 이것이 언제 나왔던 기사이냐? 바로 최근 1월 13일에 나온 골렘 토큰의 lockup 해제에 대한 소식이었습니다. 이제 토큰 수량을 몇 개, 1억 3천만 개, 총 발행량의 13%에 달하는 수준이었습니다. 이 물량이 lockup 해제가 되니까 주가가 버틸 수가 있습니까? 절대 그럴 수가 없죠. 이제 해당 소식이 들린 13일 이후로 주가가 어떻게 됩니까? 이제 일주일이 안 되는 시간에 걸쳐 주가가 폭락을 하면서 제자리로 돌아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중요한 건 이 lockup일 전에는 보시는 것처럼 지속적인 상승이 나타나지만 lockup 해제 이후로는 언제 어느 때에 세력이 예고 없이 주가를 한 번에 폭락시킬 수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주의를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매수 못지않게 중요한 것이 바로 재단과 세력들의 목표가, 바로 매도 타이밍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구간에서는요, 차트보다는 lockup에 대한 이 일정과 풀리는 물량에 대한 그 규모, 그리고 세력들의 목표가, 이 세 가지를 중심으로 보시는 게 훨씬 더 중요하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십니다. 그래서 제가 중국의 큰손과 연락을 주고받으면서 들은 내용이 있는데요. 곧 있으면 엄청난 호재가 터지면서 해당 코인이 크게 한번 폭등할 거라는 찌라시를 입수하게 되었습니다. 자, 이게 그 현지인과 나눈 메일이고요. 중국의 현지 관계자는 곧 있으면 엄청난 호재로 인해서 해당 코인이 엄청난 상승을 해줄 거라고 합니다. 소식에 의하면 빠르면 다음 주부터 작업 시작해서 주말 안에 1차 작업 끝낸다라고 하고요. 올리게 되면 가격은 15배 이상 올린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메일의 내용 중에 일부만 번역해서 보여드리면 내용은 이렇습니다. 이제 조만간에 세력들이 1차 작업 시작한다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 시기와 목표가에 대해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작업하는 가격대 부근에서 폭등을 시키고 예상 수익률을 15배 이상이라고 하는데요. 예를 들어서 1원에 작업하면 15배인 15원 이상 올라간다는 거죠. 자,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목표가 도달하면 이익을 얻고 나서 모든 자금을 인출한다라고 합니다. 그 말인즉 가격을 올렸다가 큰 손들의 자금을 빼게 되면 가격도 다시 빠지게 된다라는 것이죠. 쉽게 말해서 자금 투입해서 이렇게 끌어올린 다음에 개미들이 따라 붙으면 고점에서 자기는 수익 실현하고 개미들에게 물량 넘기고 나서 다른 코인 산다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해당 코인에 올라가는 시기와 목표가에 대한 정보를 모르는 개인들은 항상 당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결론적으로 세력들이 대규모 자금 매집을 통해서 해당 코인을 올린다라는 건데, 정말로 중요한 것은 개인 투자자들이 이 올라가는 시기와 목표가를 모르고 매매했다가는 가격이 더 올라올 줄 알고 고점에서 추격 매수했다가는 세력들에게 크게 당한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해당 코인에 올라가는 시기와 목표가에 대해서 반드시 알아야 된다라는 거고요. 현지 관계자에게 전달받은 정보, 해당 코인이 올라가는 시기와 목표가 담겨있는 이 자료를 여러분들에게 모두 무료로 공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거 무료인 대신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영상 찍는 거 힘내라고 댓글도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내용 중에서 가장 중요한 내용이니 집중해 주셔야 됩니다. 이거 정말로 어렵게 입수한 자료이고 이제 구독자 여러분들에게만 보내드린 정보이니 자료 유출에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자료에는 해당 코인이 며칠에 올라가고 그 시기가 언제인지, 올린다라고 하면 목표가는 얼마인지 이러한 내용들이 전부 다 자료에 담겨 있습니다. 이 자료로 확인하시고 그 시기와 목표가만 맞춰서 매매하시면은 여러분들도 수익 보시고 빠져나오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자료 궁금하다고 하시는 분들은 하단에 제 개인 연락처 010-9627-3205 번호로 락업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요, 자료 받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돈 받는 거 아니냐고요? 당연히 받지 않습니다. 이상한 광고 문자 보내는 거 아니냐고요? 관련 문자 절대 보내지 않습니다. 대신 자료 받아보시고 나면 잘 읽어봤다, 고맙다, 선한 댓글 한 번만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단타로 빠르게 시드 불려보고 싶으신 분들은 이렇게 세력들이 끌어올려줄 때 반드시 고점에서 탈출하셔야 됩니다. 왜냐면 세력들이 이렇게 가격 올리고 나서 이제 개인이 따라붙게 되면은 개미들에게 물량 떠넘기고 나서 자기들은 또 다른 코인 매집하고 작업할 자금을 마련해야 되기 때문에 수익을 실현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결국 가격도 빠질 수밖에 없으니까요. 반드시 이렇게 올려줄 때, 펌핑 줄 때 수익 보고 나오셔야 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는 올라가는 시기와 그 목표가를 반드시 알아야 된다라고 계속해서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는 것이고요. 이 올려주는 시기와 목표가 궁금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하단에 연락처 9627-3205 번호로 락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1시간 내로 해당 코인이 몇 월, 며칠, 얼마까지 상승할지 내용 정리해둔 이 자료를 여러분들께 공유해 드릴 것이고, 자료 받아보셔서 목표가에 맞춰서 걸어두기만 하셔도 수익 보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혹시라도 문자 보내셨는데 답장이 오지 않는 경우에는 통신사에서 이 스팸 처리되는 경우가 종종 있기 때문에 다른 폰으로 문자 한 통 더 보내셔서 자료 꼭 받아보시고요. 빠르면 이제 이번 주부터 펌핑 시작을 해서 주말 안에 1차 작업 끝난다라고 하니까요. 9627-3205 번호로 락업 문자 남긴 후에 자료 꼭 받아보셔서 수익 보시기 바랍니다.